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에스겔 삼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말씀에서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소식이 이제 에스겔에게 전해졌습니다. 에스겔은 그동안 이렇게 침묵하며 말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이 심판의 예언이 다시금 성취가 되는 순간부터 다시 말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심판될 거고 이렇게 이렇게 심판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렇게 말씀을 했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태도가 어땠는지, 그리고 그들이 에스겔 선지자, 예언자를 어떻게 어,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오늘 이 매일성경 메시지 가운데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 어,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라는 소식을 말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느냐. 자, 그러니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님이 반드시 어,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다시 많은 땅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심판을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을 심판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아, 우린 다시 회복할 거야. 아브라함을 그렇게 해주셨으면 우리는 더 잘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을 우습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는 착각과 교만이 지금 가득 차 있는 상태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십오 절로부터 어, 에스겔에게 뭐라고 그들에게 전해라 라고 말하시냐면, 너희는 어, 피를 빼지 않은 고기를 먹고, 하나님이 어, 피에는 생명이 있다. 그래서 구약에 피 먹, 피째 먹지 말아라 말씀하셨는데, 어, 피째 뭔가 고기를 먹고 온갖 우상숭배를 하고 또 칼을 의지해서 살인하고 또 이웃의 아내를 탐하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십 계명, 가장 하나님과의 약속이 되는 기본 계명인 십 계명을 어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즉 어기면서 우리는 아무 문제 없어. 하나님이 지금 뭐 예루살렘에 조금 문제 있는 것 같지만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것에 대해서 노, 너네는 반드시 심판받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내가 얼마나 준엄하게 말씀하신 줄 이십칠 절에 보세요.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걸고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니네는 반드시 심판받을 거야. 혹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도망가 숨어요. 너희가 폐허 더미 속에 있으면 칼로 심판할 거고, 너희가 들판으로 도망가면 거기에서 들짐승에게 어, 잡혀먹게 할 거고, 너희가 산성과 동굴로 피하면 거기에는 전염병이 돌게 할 거다.
내가 황무지를 폐허로 만들 거고 거만하던 권세까지 완전히 끝장내버릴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주 그냥 분명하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심판하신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이 주인인 줄 알게 하려고. 이스라엘이 교만하고 까불고 뭐 자기들이 뭐 뭔가 된 것처럼 행동하는데 내가 이스라엘의 주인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무섭죠? 예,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이스라엘이 어, 하는 태도가 예언자 에스겔을 보면서 어떤 태도를 보일 것인지 하나님이 말씀해 주세요. 이스라엘은 어떤 태도를 보이냐면 삼십 절부터 쭉 나오는데 에스겔을 구경하러 와요. 오, 무슨 얘기하는지 한번 드러나 보자. 아, 뭐 재밌는 얘기 하나? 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어, 자기 욕심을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에 복종하지 않고 또 그들은 너를 악기를 잘 다루고 듣기 좋은 목소리로 사랑 노래나 부르는 가수쯤으로 생각할 거다. 그러니까 에스겔이 이스라엘의 멸망과 슬픔과 하나님의 심판을 막 말할 때 어, 참 슬픈 내용이네. 아, 참 목소리 좋네. 이러면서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을 계속 우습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 말을 전하는 에스겔 선지자 또한 우습게 보겠다는 거예요. 자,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 삶에 그리고 이 큐티 나눔을 듣는 여러분의 삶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준엄하신 메시지는 여러 경로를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다가와요. 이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태도는 안 된다. 내 마음 가운데 이런 것은 버려야 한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혹여 저와 여러분의 태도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이런 태도. 아, 참 좋은 얘기 하네. 아, 참 가수 아니야 저 사람? 와, 목소리 좋은데? 아, 오늘도 회개하라고 얘기하네. 아우, 지겨워. 내 귀에 못이 앉았어. 아유, 따가워, 귀 따가워. 아, 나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인데 그런 회개하란 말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지. 그러니까 돌이켜야 되는데, 선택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계속 에이 알아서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을 무시하고 있는 태도. 이게 혹시 저와 여러분의 태도가 아니냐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떠나지 않는 그런 상황에 머물러 있으면 결국 심판 받는 거죠. 예. 계속 죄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과 아무 문제 없을 것이다 라고 여기는 게 잘못된 생각이죠. 예. 어불성설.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가 황폐해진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왜 자꾸 황폐해지고 메말라가냐면 간단합니다. 진노와 징계를 들으면서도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을 내 메시지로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의 메시지가 전해질 때, 예, 오토바이, 예, 시끄럽죠? 예, 전해질 때 받아들이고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청주시 서원대학교 옆에 위치한 이 소금 제작소를 섬기고 있는 소금 제작소의 공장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좋으신 주님 안에서 귀한 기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